오늘은 미국 문학의 거장 존 스타인벡의 대표작 분노의 포도에 숨겨진 기독교적 상징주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출간된 이 소설은 대공황 시기 오클라호마의 농부들이 캘리포니아로 이주하는 고통스러운 여정을 그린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단순한 사회 비판을 넘어 풍부한 기독교적 상징과 모티프를 담고 있는데요. 쇼클리와 한의 연구를 바탕으로 스타인벡이 어떻게 기독교적 상징을 통해 인간의 고통과 희망을 그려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분명한 기독교적 상징은 짐 케이시라는 인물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의 연구 예수, 문화적 영웅에서 지적했듯이 케이시는 여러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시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그의 이니셜 제이씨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케이시는 과거 순회 설교자였지만 소설이 시작될 때는 이미 전통적인 종교에서 벗어나 일종의 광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광야에서 보낸 시간과 유사합니다. 이 기간 동안 케이시는 새로운 종류의 영성을 발견합니다. 나는 영혼과 신성함에 대해 많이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알게 됐지. 인간의 영혼은 개인이 아닌 모두에게 있는 것이야. 케이시 이 말은 개인의 구원보다 집단의 연대를 강조하는 새로운 종류의 영성을 보여줍니다. 케이시의 죽음 또한 그리스도와 유사합니다. 그는 톰 조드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 싸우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의 마지막 말, 당신들은 뭘 하는지도 모르고 있어요는 십자가 위에서 예수가 한 말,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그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를 연상시킵니다. 케이시가 그리스도와 같은 인물이라면 톰 조드는 사도 바울과 같은 변화를 겪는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소설의 시작에서 톰은 살인죄로 복역한 후 가석방된 상태로 자신의 행동에만 관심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케이시와의 만남과 가족의 고난 속에서 점차 변화합니다. 케이시의 죽음 이후 톰은 그의 사명을 이어받습니다. 사람들이 굶주리는 곳에 나는 있을 거야. 어린이들이 배고파 울 때 나는 그곳에 있을 거야. 사람들이 화나서 외칠 때 나도 함께 할 거야. 이는 개인의 구원에서 집단의 연대로 나아간 케이시의 가르침을 실천하겠다는 선언이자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 복음을 전파하기로 결심한 것과 유사한 변화입니다. 쇼클리의 연구에 따르면 마마 조드는 성모 마리아와 같은 모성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마 조드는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가족을 지키고 보살피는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필요보다 가족의 필요를 우선시하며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을 보여줍니다. 가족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져. 내가 가족을 지켜야 해. 이 말은 단순한 가족 사랑을 넘어 보편적 인류애로 확장됩니다. 그녀는 점차 자신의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고통받는 이들을 가족으로 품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쇼클리의 연구는 소설 전체의 구조가 성경적 서사를 따른다고 지적합니다.
조드 가족의 여정은 성경의 출애굽 이야기와 유사합니다. 그들은 재앙과도 같은 먼지 폭풍과 경제적 재난을 피해 약속의 땅인 캘리포니아로 떠납니다. 그러나 이 약속의 땅은 실제로는 새로운 형태의 억압이 기다리는 곳이었습니다. 조드 가족이 콜로라도 강을 건너는 장면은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광야와 같은 사막을 건너는 여정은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떠올리게 합니다. 정부 캠프에서 이루어지는 나눔과 공동체 생활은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모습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돕지 않으면 모두 죽게 될 거야. 이러한 연대는 초대 교회의 공동체 정신과 맞닿아 있습니다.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가장 강력한 기독교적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로즈 샤론은 자신의 죽은 아기를 위한 젖으로 굶주린 낯선 남자를 먹입니다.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최후의 만찬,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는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로즈 샤론의 행동은 자신의 몸을 통해 다른 이에게 생명을 주는 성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는 신비한 미소를 지었다. 이 마지막 문장은 극심한 고통과 상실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과 구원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인간의 연대와 사랑이 궁극적으로는 구원으로 이어진다는 메시지입니다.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는 단순한 사회 비판을 넘어 기독교적 상징주의를 통해 인간의 고통과 희망, 그리고 구원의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케이시의 희생, 톰의 변화, 마마 조드의 모성, 그리고 로즈 샤론의 사랑은 모두 기독교적 가치를 현대적 맥락에서 재해석한 것입니다. 스타인벡이 팔십 년 전에 그린 대공황 시대의 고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존재합니다. 그가 기독교적 상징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 인간의 존엄성, 연대, 사랑, 희생은 현대 사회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분노의 포도는 고통 속에서도 인간의 영혼이 살아남고 심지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스타인벡은 기독교적 상징주의를 통해 인간의 가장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빛과 구원의 가능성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분노의 포도가 팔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입니다.